상부 흉추나 목의 문제 때문에 여기가 되게 많이 튀어나와요. 그리고 이게 언밸런스야. 언밸런스가 뭐냐면 오른쪽 왼쪽이 어느 쪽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있고 앞으로 튀어나오는 게 있어요. 이렇게. 보세요. 봐요. 차이 있어요, 없어요?
오른쪽 올라가.
네. 차이 있죠? 있어요, 없어요?
예, 예.
있어요, 없어요? 올라가면서 튀어나왔어요, 앞쪽으로. 그러니까 상방, 전방 변이가 있는 거예요. 오른손을 더 쓰기 때문에 그렇죠, 깎이기도. 흉쇄 관절은 흉쇄 유돌근이 연결되어 있죠, 그죠? 그래서 중요합니다, 이게 교정이. 어떻게 교정하느냐? 올라가고 내려간 쪽을, 그렇죠. 다시 올려주시고. 후. 오케이. 후. 안 아프죠? 후. 한 번 더. 후. 마지막. 후. 오케이. 잘 보세요. 깎이기.
많이 내려왔네.
어때요? 내려오죠? <clears throat> 내려와요, 이게. 이게 지금 올라간 것처럼 보여요? 이거 건드리지 않았거든요? 이쪽만 건드렸지? 어때요? 아직은 좀 있는데, 그래도 내려왔죠, 아까보다.
그럼 여기 기준은 올라가는 쪽이 기준입니까?
올라가고 나온 쪽이 기준이, 교정점이.
올라가고 전방 앞으로.
이기가 좁아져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여자들 특히. 왜 그런지 아세요? 스트레스. 그리고 여기가 아프다 그랬다, 답답하다고 가슴이. 요게 카이로 교정법에 있어요. SC Joint 교정법이에요. 여기는 폐의 1번, 2번이에요. 그죠? 폐경은 시작점이에요. 시작. 중부, 운문이라는 혈자리예요. 근데 이게 대흉근도 호흡근이기 때문에 여기서 시작하는 거예요. 대흉근이 호흡근이에요. 대흉근이 여기 딱 막혀있는 분들은 어깨가 안 좋은 겁니다. <laughs> 담배 안 피잖아요. 네. 오케이. 됐습니다. 연습하세요.